안녕하세요. 제주에살자 김대원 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하모리에 있는 전을 하나 가져 나왔습니다. 지금 이제 그 땅으로 이제 접근하고 있습니다만, 이거는 하모리와 화순을 연결하는 해안도로가 되겠습니다. 저 앞에 파랗게 보이는 저 땅입니다. 해안도로에도 잘 접해 있고요. 바다도 바로 앞에고 하모 해수욕장하고도 뭐 5분 이내에 있습니다. 도보로. 그런 위치고요. 저 좌측에 보이는 것은 이제 알뜨르 비행장이라고 옛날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비행장입니다. 지금 저 가운데 부분에 파란 부분이 되겠습니다. 뭐 땅 모양도 아주 정사각이고 해안도로에도 잘 접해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저 앞에 이제 흑색처럼 보이는 게 이제 알뜨르 비행장 되겠습니다. 그 너머가 송악산이고요. 다시 이제 중간 지점에 있는 저 땅이 되겠습니다. 지금 요 파랗게 보이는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. 저기 이제 대정읍 읍내고요. 대정읍 읍내고 그 바로 앞에가 응진항. 저 가운데 파란 부분입니다. 지금 운진항 항구가 보이고 있습니다. 저기서는 가파도, 마라도를 연결하는 여객선 및 어선들이 입출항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이제 저 옆에 이제 응진항 옆으로 보이는 게 하모 해수욕장이고요. 평수로는 약 4193평방미터, 1268평, 평당 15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제 저기 지금 파랗게 잔디처럼, 파란 잔디처럼 보이는 그 지역이 되겠습니다.
지금 한번 다시 그 웅진항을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요. 지금 송악산, 산방산 다 보이고 알뜨르 비행장도 길게 활주로가 잔디로 깔려져 있는 비행장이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하모 해수욕장입니다. 하모 해수욕장. 저게 다시 알뜨르 비행장과 송악산입니다. 지금 저 파랗게 보이는 저 부분이 되겠습니다. 뭐 위치나 이런 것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. 뭐 모양이나 위치나 지금 저 멀리 보는 게 산방산 되겠고요. 이제 이 바다 앞을 따라서 바닷가를 따라서 이제 웅진항 쪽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가 이제 하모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. 하모 해수욕장을 지나서 이제 항구 쪽으로 부두 쪽으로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. 저 좌측에 보이는 배 두 대, 두 척이 서 있는데 저게 이제 가파도와 대정을 잇는 여객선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여객터미널 즉 주차장. 막 걸어서도 한 5분, 10분 이런 거리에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대정읍 읍내가 되었고요. 멀리 보이는 게 산방산이고 바로 앞에 보이는 게 하모 해수장입니다. 이제 해안도로를 따라서 다시 그 밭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평수도 적당하고 뭐 좋은 투자자를 만나서 거듭 훌륭한 토지로 태어나길 기대해 봅니다. 고맙습니다.